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네, 직전 영상에서 코스모 신소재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그래서 양극재 기업으로 이어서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퓨처엠 퓨처엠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뉴스 보자, 뉴스. 네, 보고서가 나왔는데 KB증권에서 목표가를 낮췄다. 얼마로 낮췄냐? 37만원. 현재 주가는 25만 8천원인데 37만원으로 내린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주가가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내린 것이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 목표가를 내린 이유가 이미 시장에 다 알려진 내용이죠. 리튬 가격 하락, 그로 인한 판가 하락, 그리고 시장의 성장세 둔화, 캐즘이다. 다 아는 얘기로 목표가를 내렸는데 지금의 주가를 봤을 때 기계적으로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보면 <clears throat> 2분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18% 감소, 영업이익은 무려 57%나 줄어든 224억 원. 네, 다 아는 얘기다. 중요한 것은 2분기가 아니라 정말로 하반기부터 돌아설 수 있느냐. 네, 그것이 중요하죠. 2분기는 뭐 적자만 아니면 다행이다. 네, 무섭지 않다. 2분기 실적 안 좋다는 얘기는 무섭지 않다. 네, 그래서 조금 더 내용을 보면 단기 실적은 아쉽지만 주가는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고 짚었다. 2분기를 바닥으로 향후 실적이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되고 소비 부진과 경기 악화가 확인되고 있는 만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기대감. 조금 더 봅시다. 그러면 미국 대선에서 민주당 대안 후보가 출마할 가능성이 제기되는 데다. 네. 경쟁력 있는 신차가 출시되는 점도 호재 요인을 꼽았다. 바이든 대신 대안 후보가 미국 대선에 참여하게 될 경우 트럼프의 승산이 낮아지게 될 것이고 포스코퓨처엠의 양극재가 탑재된 GM의 이쿼녹스 EV 그리고 EV3 등이 합리적인 가격을 기반으로 판매 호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네. 뭐 일단은 뭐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새로운 것은 없고 그동안 우리가 했던 얘기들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괜찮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뉴스 나와라. 중요하지 않고, 네, 중요하지 않고, 네, 특별한 뉴스는 없고, 어쨌든 방금 얘기했던 것 중에서 지금 뭐 트럼프고 나발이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트럼프고 바이든이고 중요하지 않다. 이제는 정책이 후퇴하는 것이 무섭지 않다. 왜냐하면 완성차 기업들은 지금 정책이고 나발이고 자시고 더 이상 전기차로의 전환을 늦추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됩니까? 노키아처럼 된다. 과거 피처폰 시절 글로벌 1등 기업, 스마트폰으로의 전환을 늦추면서 실패하면서 삼성전자와 애플의 시장을 빼앗기면서 이제는 뭐 하는지도 모르겠다. <laughs> 노키아 뭐 하나요 요즘에? 정책이고 나발이고 완성차 기업들이 전기차로의 전환을 늦추게 된다면 노키아처럼 된다. 그래서 트럼프고 바이든이고 뭐 상관없다. 네, 쫄지 마라. 그런 얘기를 계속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간만에 보는 것 같기 때문에 컨센서스를 한번 봐보면 일단 여러 증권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KB증권이 어제 갱신을 하면서 30만원에서 37만원으로 낮췄고 목표 주가를, 그리고 이번 달 메리츠증권에서도 보고서가 나왔었어요. 30만원으로 유지했고 NH투자증권은 36만원, 삼성증권은 27만원으로 다소 부정적인 목표 주가를 제시했고 하나투자증권은 39만원. 네, 가장 최근에 추정한 기업 증권사 중에서는 가장 높은 목표가를 제시했었습니다. 뭐 어쨌든 30만원 중반까지도 뭐 가능하다라고 증권가에서는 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분기별 실적을 보면 2분기 실적까지는 부진할 것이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지금의 전망대로 하반기부터 정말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시장은 먼저 선 반영해 주지 않는다. 이제는 선 반영해 주기에는 반도체로 수급이 몰려 있기 때문에 돈이 별로 없다. <laughs> 선 반영해 줄 돈이 별로 없다. 그래서 더 이상 시장은 선 반영해 주지 않기 때문에 숫자로 확인하려 할 것이고 실제로 전기차가 잘 팔리는지 확인하려 할 것이다. EV3, 이쿼녹스 판매량을 보려 할 것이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EV3와 이쿼녹스 모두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연간 실적 전망을 보면 그래도 올해 실적이 성장을 합니다. 작년에 정말 안 좋았죠? 작년에 공격적인 증설로 인해서 비용이 계속 발생을 했고 올해 매출은 정체하지만 그래도 크게 회복하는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만 정말 좋은 것은 올해가 아니라 내년이다. 내년이다. 내년에는 무려 영업이익이 156% 증가하고 매출은 50% 증가하면서 최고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내년이 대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6년까지도 고성장을 이어갈 것이다. 네, 됐죠? 됐나요? 그리고 EV3, 이쿼녹스, 보급형 전기차들이 잘 팔린다면, 그리고 리튬 가격이 반등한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지금 보고 있는 숫자들보다도 더 좋은 숫자가 꽂힐 수도 있다. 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봉 차트를 보면 그지 깽깽이. 주봉 차트를 보면 네, 아무것도 없다. 제가 저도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 정말 그렇잖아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요즘 미쳐가지고 어이가 없으면 웃음이 나와요. 어이가 없으면. 네, 정말로 보이는 대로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렇게 오르게 바라고 있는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네, 어이가 없으니까 웃음이 나오잖아요. 일단 지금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없다. 수급도 없다. 아, 병인가 보다 웃는 거. 네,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지금 주봉 차트를 보아하니 초록색 5선, 빨간색 20선, 주황색 120선. 아, 이거는 전환선이고 주황색 120선. 네, 여러 중요 라인들이 한 점에 수렴하고 있다. 에너지 완충이 거의 가까워졌다. 수렴하고 있다. 에너지가 한 점에 모이고 있다. 이때 요거 하나 나오면 게임 끝나는 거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십시오. 네, 아주 잘 모으고 있네요. 아주 잘 모으고 있다. 마치 이때처럼. 마치 이때 중요 라인들이 한 점에 수렴했을 때 빵 터지면서 갔던 것처럼. 네, 그래서 일봉 차트를 보면 더더욱 아무것도 없다. 네, 더 빠지겠습니까? 여기서 더 빠지겠습니까? 어쨌든 지금 코스모 신소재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아마도 2분기 실적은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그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가의 움직임이. 네, 그래서 2분기 실적 이후에는 좋은 전망이 나오면서 하반기에 전망이 나오면서 네, 불확실성 해소, 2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분위기가 바뀌지 않겠느냐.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최악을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깨진다? 여기서 더 맞는다? 네, 그것보다는 바닥을 다지다 눈치를 보다가 추세 전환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바닥이죠? 네, 바닥입니다.